응? 문 열리는 건 처음이야.
어떤 거요?
자이푸르 일 일차 파나마라 카쿤이라는 곳을 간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거리가 좀 있어서 툭툭이 타고 가려고요. 우리 툭툭이.
좋아? 버틸 수 있다가. 와, 소름 돋는. 근데 거리 이 정도 가고 이백 루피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우버 타고 한 시간 정도 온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오면서 봤는데 뭐랄까 진짜 그 아랍 느낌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건물들이 다 주황주황 해가지고 저도 오늘 여기서 진짜 사진 많이 찍을 것 같아요. 제가 어제도 사진을 진짜 많이 찍었거든요. 아그라포트 가서 어제 사진 찍은 걸 보니까 한, 진짜 한 육백 장을 찍고 그 중에 고르고 골라서 한 백 장이 나왔는데 오늘은 좀 더 나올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여기 온 목적은 저겁니다. 파나메, 파나 메나 쿤드 저걸 보러 갈 겁니다. Let's go. 아, 아까 오, 저 뭐야, 툭툭이 타고 오는데 chief 뭐 tourist 아저씨들이 이거 하라고 다 둘러보게 해준다고 막 했는데 아니 나는 그냥 와가지고 사진 찍고 하고 싶은데 해가지고 조금 조금 올라왔다. 아니 이렇게 부서진 터 진짜 너무 멋있어. 바닥에 좀 똥들이 많아가지고 바닥을 보면서 걸어야 돼요. 그래도 인도에 좀 적응했다고 하는데 아 똥을 밟는 거는 아직 적응이 안 돼가지고 똥은 좀 피해서 가고 싶어서 아무래도 이건 좀 힘드네요. 진짜 크다. 이게 뭘까요? 이제 그 우리가 보러 온 파나메라 쿤드. 나?
Korea.
예.
Where about? Can show you my video.
기부할 그 돈 달라고.
Yeah, this year.
This year.
음. So where did you 이야, 이 앞에 있는 게 판나메라 쿠드라는 건데 옛날에 우물이었대요. 자, 이제 그 우물 가까이서 보러 갑니다. 뭘 찍어도 그림이다 라는 생각이 절로 드는 공개합니다. 하나, 둘, 셋, 짠. 와. 옛날에 여기가 우물로 쓰였대요. 빨래하고 막 이런 걸로 쓰였겠죠? 사진 찍어달라고 하고는 세연씨 반대편으로 이동 중입니다. 자, 저도 카메라를 맡기고 저쪽으로 넘어갑니다. 제발 내 사진이 잘 나올 수 있길. 찍습니다. 어차피 사진 편집 내가 하면 되는 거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프로 이렇게 다 투어로 오는구나. 저희는 지프까지 필요 없어서. 어휴, 더워. 날이 더울 뻔. 좋은 사진, 좋은 풍경을 보기 위해서 내 다리로 걸어가는 게 제일 좋다. 네모씨의 지론이었습니다. 와, 원숭이가 진짜 많아요. 여기도 원숭이, 원숭이 마을인가봐요. 여기도 원숭이가 있고. 여기 원숭이 천국이에요. 원숭이 천국. 원숭이가 어떻게 이렇게 많을 수가 있지? 아, 대박이다. 골목 전문 사진가. 여기 이거 봐봐요. 거기 담 넘어오지 말라고. 저 정도로 해놨으면 예뻐서 못 넘어가겠는데요? 오늘도 펜 관리하는 석기짱. 이제는 저희 밥 먹으러 갑니다. 여기가 평점 사 점 칠 음식점이라는데 여기는 카페 같은데? 와. 음, 그거에 대해서. 자, 이제 밥도 다 먹었고 여기 보이는 성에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인도 음식이 너무 맛있는데 여기 앞에 계신 두 분이 음식이 안 맞으시대. 음식이 힘드시대. 어쩔 수 없지. 우리 다 먹어버렸어. 아, 여기 경치가 너무 좋아요. 경치가 너무 좋고 인도 뭐 호객하는 호객꾼들, 사기꾼들 빼고는 나름 살만한 동네인 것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행복여행 중인 석기짱과 네모씨.
엠버 팰리스라는 곳인데 여기 산을 쭉 따라 있는, 따라서 성벽이 있는데 진짜 만리장성 같아요. 아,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쭉 성.
대체 그냥 못된 형아들 아니야?
있어요? 양 넘어가는 거? 멧돼지가 여기 옥수수 먹고 있다. 드디어 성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요? 아, 시간 뭐지? 근데 그 자연 이쁘다.
야, 안으로 들어가려면 티켓을 사야 되나 봐요. 아, 아쉽긴 한데 시간이 얼마 없어서 다른 데로 갈 건데 거기 너무 예쁘다. 다음에 오면은 하루 종일 진짜 그냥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여기서 사진만 찍고 싶다. 그 정도로 너무 예쁘네요. 시간만 좀 촉박하지 않았으면 여기서 하루 종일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그, 그 정도로 좋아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너무 예뻐.
드 덥다.
저는 이제 잘마할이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잘마할은 물 위에 떠있는 사원입니다. 아, 궁전이랍니다. 이야, 안에 들어가도 보고 싶다.
그런 거 아니야, 물고기가?
양식장인가?
아니 뭐 저러면서 소원 비는 거 아니야?
석희야 봐봐, 수물된 거 맞다니까? 똥.
아, 정우이 너한테 가방 있는 줄 알았네.
자, 이제 저희는 하와마할이라는 데를 왔고요. 여기에 이제 시장이 있다 그래서 거기 시장 구경을 하려고 왔어요. 어, 오토바이 천국이다. 오토바이 천국이야. 자, 건너편에서 신호를 건너서 이제 좌측으로 돌아서 쭉 오다 보면 하와마할이라고 표지판이 있어요. 하와마할 가봅시다.
Inside close, close.
Inside close라는데? Haw Mahal.
아홉 시부터 열고 여섯 시에는 문을 닫는데요. 아, 아쉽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his is Korean say hi.
Haw Mahal 옆을 지납니다. 부족들의 결혼식이라고 하네요. 여기가 진짜 시장이나 보네요. 아, 여기가 메인 시장이에요, 메인 시장. 어? 밤에 Haw Mahal 조명을 저렇게 이쁘게 틀어주네요. 이제 저희는 우버를 타고 숙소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쇼핑했어요, 쇼핑. 바지.
중간에 내리고 아는 사람 있으면 태워. 여기는.